안녕하세요, 씨디맨입니다. 스메그 토스트기를 제가 구매를 했는데요. 어, 직구로 했기 때문에 이건 독일에서 직접 날라온 제품입니다. 그래서 사용하는데 크게 문제가 없었어요. 그냥 플러그가 그 이백이십 볼트 전용이라서 우리나라에서 사용할 때는 전혀 문제가 없어서 그냥 꽂아 쓰면 됩니다. 어, 처음에 봤을 때 이 제품 뭐 사진으로 봤을 때도 좀 이쁘긴 했었는데요. 이것도 매장도 가서 한번 보긴 봤었거든요. 근데 이제 그 여러 가지 색상이 있어서 좀 튀는 색상도 있지만 개인적으로는 이 크림 색상이 제일 이쁘긴 하더라고요. 그 전에 쓰고 있던 다른 제품들도 약간 크림색이기도 하고, 뭐 이건 좀 하얀색이지만은, 그러고 보니까 전부 다 세 개 다 직구해서 산 제품이네요. 어, 보니까 앞쪽에 이제 그 약간 은색으로 해서 이제 스메그라고 써 있고, 양쪽 다 같게 써 있어요. 지금 보면 이쪽도 이렇게 똑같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냥 어느 방향으로 놔도 같은 디자인으로 쓸 수가 있어요. 위쪽에는 이렇게 넓은 형태로 이제 그 투입구가 있고, 그 다음에 넓은 형태로 이제 그 은색으로 된 이제 그 스테인리스로 코팅되어 있는 거겠죠. 이렇게 어쨌든 돼 있습니다. 돼 있고, 어, 오른쪽을 보면은 손잡이가 있고요. 이걸 눌러서 이제 동작시키게 되거든요. 이렇게 누르면 동작되고, 동작하는 중에 약간 찡한 소리가 들리긴 하는데, 지금 보면 그거 외에도 보면 이쪽에 빛이 들어옵니다. 이렇게 하얗게 빛이 들어와서 지금 동작 중인지를 확인할 수가 있고요. 스탑 버튼 이걸 누르면은 이렇게 꺼지고요. 그 숫자, 이렇게 온도 조절기가 이제 측면에 붙어 있는데, 아니, 측면에 숫자가 써 있는데요. 자세히 보면은 이게 그 만약 이걸 옆으로 놔면은, 옆으로 놓으면 이, 이 옆부분밖에 안 보이는데요. 이 부분 가려서 안 보이겠죠. 이게 정면으로 놔도 놓으면 모르겠지만, 근데 이제 옆에 숫자가 써 있으니까 조작하기가 편하더라고요. 지금 보면 육 단까지가 있고, 오 점 오, 사 점 오, 뭐 삼, 이 점 오 이런 식으로 해서 조절되게 돼 있고, 맨 위에다가 이걸 하면은 그 빵을 이제 위에 올려놓고 구울 때 쓰이는 모드입니다. 보통은 한, 제가 써보니까 삼 단은 조금 잘 구워진 정도고, 육 단은 진짜 바싹 굽는 거고요. 완전히 막, 제 생각에는 한 이 점 오나 삼 이 정도 쓰면 될 것 같아요. 그 이게 내리는 부분 손잡이가 동그랗게 돼 있어서 되게 이쁘게 돼 있어요. 이 부분이 이렇게 만지는 느낌도 좋고, 그 전에 쓰던 제품이랑 비교해봐도 확실히 좀 좋거든요. 좀 이따 비교해 드릴게요. 이게 좀 또 동그랗게 생겨서 누르기도 좀 편하고, 네, 이쁘기도 합니다. 네. 그리고 참고로 이 부분도 다 금속이에요. 그래서 이게 전체적으로 좀 무게가 좀 무거워요. 들어보면 그 전에 제품이랑 좀 비교해봐도 확실히 좀 이게 이쪽 들고 들어보면 무게감이 확실히 느껴질 정도로 좀 무겁고, 아래쪽에는 이제 고무 다리가 있어서 잘 안 미끌리게 돼 있긴 합니다. 저는 이제 그 부스러기가 떨어질 때 아래쪽에 떨어질 수 있어서, 어, 아래쪽에 쟁반 하나 받친 거고요.
이 부분에 보면은 버튼 두 개가 있어요. 지금 보면 두 개가 있는데, 이쪽은 이제 해동할 때 쓰는 버튼이고요. 이쪽은 이제 베이글 만들 때 쓸 수 있는 버튼입니다. 만약에 뭐 베이글이나 아니면 머핀이나 뭐 이런 거 갖다 구울 때 그 안쪽 부분만 굽고 싶을 때, 바깥쪽은 이제 이미 구워져 있기 때문에 굽지 않고 안쪽 부분만 굽고 싶을 때 쓸 수 있는 기능이고, 이걸 누르면은 이제 아 이렇게 보는 게 낫겠네요. 이렇게 놓고 봤을 때 기준으로 이 바깥쪽, 이쪽 부분, 그러니까 이 가운데 부분은 열이 안 들어오고요. 이 바깥쪽 부분만 열이 들어옵니다. 그래서 이 반을 자른 다음에 그 안쪽 부분을 바깥쪽으로 가게 이렇게 넣어놓으면은 이 바깥쪽만, 이 안쪽, 그러니까 빵의 안쪽만 구워서 나오겠죠. 그러면 좀 더 빵이 이게 양쪽으로 구우면 너무 바삭하게 구워지는데요. 어, 저 베이글 기능 이용하니까 그 안쪽만 살짝 구워져 나와서 빵이 약간 좀 촉촉하면서 좀 구워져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좀 더 맛있게 먹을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 전 거랑 좀 비교를 해보면은, 제가 그 전에 구매 쓰고 있던 건 이거였어요. 지금 조금 더 뒤에서 봐야겠네요. 네, 필립스 제품을 저렴하게 구매해서 쓰고 블로그에도 뭐 글도 올려놨었는데 삼만 원 정도에 구매했던 걸로 기억을 해요. 덮개가 있고, 참고로 이게 직구로 구매하면은 실리콘 덮개는 어, 안 줍니다. 예, 덮개가 원래 없어요. 그래서 천 같은 걸로 덮어두시면 될 것 같고, 음, 국내에서 정품으로 구매하면은 실리콘 덮개 주긴 하지만 가격이 차이가 많이 나요. 직구로 한 거랑. 제가 이제 밑에 직구로 싸게 구매할 수 있는 링크를 둘 테니까 그걸로 구매하시면 좋을 것 같고, 비교를 일단 해보면 필립스 제품 일단 무게가 가벼워서 좀 이렇게 잘, 좀 뭐라고 해야 되나, 좀 넣다 보면 이렇게 미끌려서 이렇게 돌아가기도 해요. 이런 식으로 돌아가기도 하는데 얘는 무거워서 잘 안 미끌려요. 이렇게 보면은 네. 무게가 다르거든요. 얘도 이제 측면 부분 플라스틱 있고 이 부분 이제 금속, 좀 그런 차이가 있고요. 물론 무게나 디자인 그런 부분에서 좀 차이가 많이 나는 것 같아요. 물론 기능적인 부분만 보면은 얘도 온도 조절되고 누르면은 동작하고, 뭐 기능적인 부분은 크게 차이가 안 나긴 한데, 이제 디자인이나 그 품질, 품질? 품질이나 뭐 기능상의 차이 약간 그런 걸 놓고 보면은 어, 한번 구매하면 오래 쓰는 제품이기 때문에 얘를 쓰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실제로 이제 그 신혼부부 선물로 상당히 많이 어, 구매를 해서 선물하는 제품이라고 해요. 그리고 이건 독일에서 직접 날라온 제품이기도 하고, 뭐 웬만하면 토스터기 잘 고장나진 않으니까요. 이것도 이제 구매해서 저도 한참 썼었는데 뭐 지금도 멀쩡해요. 예, 지금도 멀쩡하고 잘 쓰고 있던 거긴 한데, 이제 얘랑 얘랑 같이 놓고 이제 비교해 보니까 어, 크기 차이도 좀 나지만 디자인 차이가 많이 나서 확실히 이거 두는 게 이쪽이 좀 멋있긴 하네요. 얘, 얘랑, 얘랑, 네, 얘랑 비교해보면 좀 차이가 좀 많이 나죠. 오늘 한살림에 가서 그 식빵하고 이제 그 English 머핀하고 지금 구매를 해왔는데, 어, 식빵 굽는 거보다 이걸 한번 구워 볼게요. 지금 기능도 한 가지 더 있기도 하니까 이걸 한번 반 쪼개서 구워 보겠습니다. 빵은 이제 구울 거예요. 근데 이건 그 바깥쪽은 살짝 구워져 있으니까 이 부분 또 너무 많이 구우면은 좀 양쪽으로 구워져서 좀 많이 딱딱해지거든요. 근데 지금 안쪽은 잘라봤는데 안쪽은 안 익었죠. 그러니까 바깥쪽으로 가도록 제가 바깥쪽만 익힌다고 했죠. 그래서 이렇게 넣습니다. 이거는 이쪽으로. 네. 그러니까 이쪽이랑 이쪽이랑 구워지니까 이렇게 넣고요. 그 다음에 이걸 어, 온도 조절은 제가 한 삼 단으로 놓겠습니다. 삼 단으로 놓고 굽기 정도로 보여드릴게요. 그리고 누르고 이 안쪽에 있는 버튼이 이제 그 보면 이제 바깥쪽만 굽는 기능이거든요. 네. 그래서 베이글을 구울 때 쓸 수 있는 버튼이니까 누르고 오른쪽에 있는 버튼을 제가 눌러 놓습니다. 그러면 지금 이쪽으로 보이진 않지만 지금 빛이 들어왔고요. 지금 굽고 있는데 지금 약간 징한 소리 들려요. 다른 토스트기도 마찬가지긴 한데 좀 기다려 보겠습니다. 지금 다 구워져 나왔는데요. 근데 약간 그게 있네요. 아까는 그, 그 양파 들어간 베이글 한번 구워봤었는데 그거는 바싹 구워져 나왔거든요. 삼 단 정도 하니까. 근데 이거는 그 한살림 거가 지금 쌀로 만든 머핀이거든요. 그래서 구워보니까 분명히 이 부분이 좀 딱딱해요. 근데 하얗습니다. 이게 좀. 근데 물론 한 번 더 넣고 구우면은 어, 좀 약간 이 부분 좀 타서 나오긴 할 텐데 이게 좀 너무 바싹 익을 것 같긴 해요. 근데 뭐 지금부터는 취향인 것 같아요. 좀 더 굽고 싶으면은 쓰셔도 되고. 근데 어쨌든 참고하셔야 될 게 이제 베이글 굽기 모드를 하면은 이 부분은 별로 안 익히고요. 이 부분이 좀 바싹 익혀 나옵니다. 네, 바깥쪽 부분이. 그래서 어쨌든 바깥쪽을 익히는 기능이 있기 때문에 이 부분도 잘 이용해 보면 좋을 것 같아요. 이쪽은 한 번 더 구워봤어요. 근데 어, 시간을 중간에 좀 껐습니다. 한번 좀 익혔기 때문에 어, 삼 단으로 하고 좀 더 굽다가 뺐는데 약간 좀 더 이쁘게 구워져 나왔어요. 보면 약간. 근데 만져보면 어, 안쪽은 조금 말랑말랑해요. 일단 빵을 발라 먹어보겠습니다. 이건 아까 그 딱 삼 단으로 한 번에 구운 거고요. 잼을 발라서, 네, 너무 많이 바르면 또 달다고 하니까 좀 너무 발라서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냠냠.
음, 음, 괜찮아요. 보니까 이쪽 부분은 분명히 익었어요. 보면 또 딱딱하죠. 소리가 들리죠? 분명히 익었고 이쪽은 안 익었어요. 보면 원래대로 돼 있어요. 그래서 근데 따뜻하긴 따뜻해요. 물론 양쪽 다 온도로 데워졌기 때문에. 그럼 이쪽에 한 번 더 조금 더 바삭 구운 것도 한번 먹어볼게요. 좀 잼을 발라서. 음. 이게 그 English 머핀 이거 한살림 거가 좋은 게 이게 쌀로 만든 거라 그런지 좀 쫀득쫀득해요. 이게 좀 바삭바삭한 게 아니라 약간 좀 떡 먹는 느낌? 네, 그래서 아침에 먹을 때 되게 좋아요. 음, 아, 이게 더 낫네. 제 생각엔 쌀로 만든 빵은 삼 단이 아니라 한 사 단 정도로 구워야 될 것 같아요. 제 생각에는. 지금 이거 살짝 더 구워져도 안쪽은 말랑말랑 하거든요. 안쪽은 말랑말랑하고 바깥쪽은 조금 약간 좀 약간 바삭하게 익혔어요. 이게 훨씬 맛있네, 이게. 음, 음, 좋아요, 좋아요. 일단 이 토스터기 구매한 거가 잘 구매한 것 같긴 해요. 일단 디자인도 이쁘고 한번 구매하면 그전 제품 또 이제 중고로 팔긴 팔 건데 잘 고장도 안 나고 해서 오래 쓰거든요, 생각보다 토스터기가. 그리고 생각보다 자, 한번 마음에 드는 거 구매하면 잘 바꿀 일도 없어요, 사실. 고장이 안 나기 때문에. 그래서 처음에 구매할 때 좀 좋은 걸 구매하시는 게 좋지 않을까 라고 생각합니다. 네, 신혼부부들 선물로도 많이 쓰고 한다고 하니까 선물 주셔도 좋을 것 같고, 제가 저렴하게 구매할 수 있는 링크는 영상 아래 설명에 올려놓을 테니까 참고해서 한번 구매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다른 색도 여전히 많지만은 개인적으로는 크림색 추천하고, 다른 색 좀 약간 포인트 되는 빨간색이나 뭐 여러가지 색상이 있으니까 색상 잘 고르셔서 구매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이상입니다.